뜨거운 여름밤을 수놓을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들과 함께하는 2025년 가장 핫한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8월 2일 토요일 울주군 진하해수욕장, 8월 3일 일요일 북구 강동중앙공원, 8월 4일부터 7일까지 월요일부터 목요일 중구 울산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 폭발적인 라이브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하는 한여름 밤의 축제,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오직 울산에서만 즐기는 서머 페스티벌 이찬원님이 라인업에 올랐습니다. 지금 바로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고 함께 페스티벌 갈 친구들 소환하기.